이런 건가요?
예, 저를 분노하게 한 사람을 떠올리면서 되게 피곤한 날에 씻고 나와서 얘를 뿌리면
제가 이 스트레스 관리법으로 목공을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
맞아, 맞아.
몸만 움직이는 거.
스트레스 받으면 일단 버터가 몸에 들어가야 된다.
음.
음.
어, 일 년에 못해도 한 삼, 사십 권은 읽는 것 같아요. 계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녀급제입니다.
소녀급제입니다.
<laughs> 오늘 주제 소개해주세요.
아, 오늘은 사실 저희 일이, 뭐 물론 모든 직장인들이 다 그렇지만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고 빡치는 일도 많은 그런 직업이잖아요. 이런 아니,
맨날 빡쳐요. 아, 죄송합니다.
왜 저희한테 화를 내세요?
진짜 항상 화가 분기탱천한 상태로 지금 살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뭐 직장이든 육아든 뭐 어떤 상황에서도 다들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실 텐데,
그렇지. 아, 네. 우리가 변호사로서 어떤 걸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는지 오늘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누가 먼저 하실래요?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실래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아, 저부터네요.
아, 이거 이기는 사람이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지는 사람이 먼저 하는 거네.
아니, 나는 당연히.
이겨, 나 이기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제 서 변호사님부터 시작해주세요.
아, 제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짜잔! 네, 저는 킥복싱을 합니다.
아니, 글로브가 거의 서변 얼굴보다 더 큰데?
아, 이거는 사실 저희 체육관 하트레이트 강남에서 특별히 이제 오늘 컨텐츠 촬영을 위해서 빌려주신 거고요.
몸통만 한데?
제 거는 아닙니다.
이런 건가요?
예, 시키시는 대로 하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이게 정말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근데 물론 어렵긴 한데 그냥 하면 돼요. 이제 스텝부터 시작해가지고 펀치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상세히 잘 알려주세요. 일 대일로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냥 거기에 몸을 맞춰서 구르기만 하면 뭔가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 나를 발견을 하게 되는데, 샌드백 치는 것뿐만 아니라 크로스핏의 약간 축소 버전으로 체력 단련을 시키세요.
어, 음,
그러면은 신기한 거 되게 많이 해요. 이제 로프로 이렇게 바닥 치는 거랑 뭐 풀업이랑 판 드는 거 막 이런 것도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제 비법이 있습니다.
어, 어,
나를 화나게 하고 나에게 분노를 제공, 그런 원인 제공을 한 그런 바닥에 그분들의 얼굴을 깔아놓는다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열심히 칩니다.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가 무슨 봉산탈춤을 추냐 웃길 수는 있는데 저는 굉장히 진지하게 합니다.
어,
그럴 때 그 사람을 내가 정말 후드려 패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스트레스를 풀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체육관에 건의한 거기도 한데 샌드백 와드가 있거든요. 저를 분노하게 한 사람을 떠올리면서 그 사람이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이제 여기는 얼굴,
어.
음,
여기는 뭐 명치 있고, 아, 음, 그렇죠.
아, 사람은 아예 그냥 신체처럼 생각하시는구나.
내가 킥을 하니까 옆구리를 내가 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치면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풀려요. 그걸 하고 나면 땀도 엄청 많이 나고 정신이 멍해지거든요.
음.
그러면 잡념이 사라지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저는 추천하는 운동입니다. 그걸 하고 나서 또 제가 <laughs> 주섬주섬. 제가 향을 되게 좋아해요. 좀 심란하거나 마음이 불편하거나 할 때 향수를 시향하고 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몇 개씩 사다 보았는데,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산타마리아 노벨라랑 에어린을 되게 좋아하고요.
어.
분리도 되게 좀 진하지 않아서 좋아합니다.
어떤 향이에요?
이게 목욕하는, 목욕하는 여인인가?
맡아볼래요.
약간 파우더 향?
맞아요. 목욕탕 냄새. 음.
음, 진짜 목욕탕 냄새가 나요.
그렇죠. 네, 향수 같지 않고.
사우나 냄새가 나요. 호텔 사우나 냄새.
네, 네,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되게 피곤한 날에 씻고 나와서 얘를 뿌리면 내가 사우나 갔다 온 느낌?
음.
좀 안정을 느끼고, 이거는 꽃향기거든요. 한 통 다 썼어요. 이거 라일락 향기. 그리고 얘도 꽃향기예요. 얘는 자스민 상쾌한 향?
음.
어.
근데 이거 너무 예쁘네요. 병도 예쁘고.
예쁘죠? 맞아요.
음.
좋죠. 제가 이런 거를 맨날 뿌리고 바르고 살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고 나서 지친 심신에 향을 덧입히면, 아, 난 굉장히 소중한 존재야 라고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루틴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laughs> 조금씩 해소를 하고 있습니다.
아.
되게 서변님은 되게 몸으로, 저- 육체적으로 스트레스를 푸시네요.
아, 저는 맞아요.
어쨌든
아, 근데
육체파입니다.
어, 많이 움직이고
필요한
예, 예.
후각으로 맡고 이런.
예, 그렇습니다.
이제 두 번째.
네.
아, 뭐 이제 제 차례인가요? 저는 근데 일단 작은 걸 들고 왔어요.
우와. 오.
제가 뭐 테이블이나 의자를 가지고 올 수는 없으니까 되게
음.
어,
초반에 만들었던 작은 서랍 같은 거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스트레스 푸는 방법으로 저도 사실 몸 쓰는 걸 관리한 방법으로 쓰거든요.
<gasps> 우와. 음. 음.
그래서 저는 목공.
음.
이제 목공의 장점이라고 해야 될까?
음.
제가 이 스트레스 관리법으로 목공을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드릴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음.
음,
아닌 분들은 아니겠지만 드릴질을 해볼 경험이 사실 많지 않잖아요. 저는 여기 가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팍 받고
음.
어, 혹시 누군가의 머리에 이걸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신 건 아니죠?
어? 아니, 뭐 그렇게까지 많이 해주셨어요?
아니, 왜 그래요?
일단 이렇게 막 드릴질을 할 때 그 멋있는 나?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너무
음,
뭔가 이렇게 쿨한 나?
음.
칠걸?
실걸.
진짜 약간 이렇게 드르륵 하는 그 소리랑 그다음에 이게 딱 돌아서 들어가가지고 딱 맞아 떨어질 때 그 뭔가
희열?
쾌감.
어, 딱, 어, 어, 딱
음.
어, 딱 붙는 그런, 어,
들어가는 그, 어, 어, 그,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드릴질 때문에 목공을 되게 재밌어 했고, 두 번째로는 사포질.
어.
이거 이제 원래 나무가 까끌까끌하잖아요.
음.
원재료는. 그래서 이걸 부드럽게 해줘야 왁스칠이든 아니면 뭐 페인트칠이든 할 수 있으니까 그걸 다 이렇게 반들반들 만들어줘야 돼요.
음. 어.
큰 거를 할 때는 그 범위를 다 이렇게 어, <laughs> 계속
온몸으로 <laughs> 진짜.
어,
밀어줘야 되는 그게 진짜 힘들어요.
아. 힘들 것 같아. 음. 안 힘들 것 같아.
그래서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 오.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러네.
하루 종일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머리에 과부하가 들었어.
음.
그러면 약간 단순 노동 같은 거 하고 싶잖아요.
그냥 이렇게 단순 노동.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몸만 움직이는 거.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막 사포질 막 하고 너무 힘드니까 집에 가서 그냥 뻗어서 자는 거예요.
음, 멋진 삶이네요.
어, 되게 좋은 취미네요.
네.
이렇게 가구가 하나씩 생기니까.
그러니까. 음, 생산적인 취미인데요?
저는 목공을 한번 작은 걸 해보러 체험처럼 따라서 가봤는데 좀 재밌긴 해요.
어, 그래요?
음.
엄청 큰 뭐 이런 걸로 막 자르고 막 드릴질하고 이러면 약간 재밌기는 한데 먼지가 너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건 맞아. 그러니까 나를 다 내어줘야 돼요.
아,
막 사푸질 막 하고 집에 와서 샤워하고 기절.
샤워하고. 어, 그럼 이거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면 되겠네.
아, 근데 어, 좋다.
아, 뿌릴
너무 좋네요.
소중한 날.
새 없이 기절.
아니야? 아, 뿌릴 수 없어.
아, 되게 멋진 취미다.
아, 꿀잠. 멋있다. 그러면 제일 크게 만들어 보신 건 뭐예요?
테이블.
테이블?
네. 근데 사실 테이블이 막 엄청 어렵진 않거든요.
우와. 그럼 오늘,
그러니까 손재주가 있는 편은 아니어서 그냥 드릴, 그냥 나사를 받고 그냥 사포질을 하는 사람이지 엄청 이렇게 막 정교한 손재주를 가지고 있지는 않았어서.
응? 근데 잘 만드시네. 아, 어, 음, 예뻐요.
대신 이제 또 그런 데 가면 전문가님들이 다 도와주시니까 저는 가서 그걸 즐기기만 하면 돼서 저는 되게 추천드릴 만한 취미라고.
음, 도와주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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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취미로.
취미 하나 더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축구.
맞아, 축구 하시잖아요.
없어졌어.
에?
감독님이 가-, 딴 데로 가버리셨어.
어?
이제 마지막으로 제게 제일 재미가 없네요.
네.
보이시나요?
정말 빵에 진지한 사람입니다.
와.
강민경님 유튜브에 나와서 화제가 됐던 두바이 붕어빵 파는 곳인데 두바이 붕어빵은 너무 비싸요.
아,
한 마리에 만 이천 원이어가지고 딸기랑 앙버터 붕어빵으로 제가
음,
어, 맛있겠다.
준비했고요.
맛있겠다.
저는 사실 빵을 진짜 좋아해요. 빵을 진짜 좋아해서 스트레스 받으면 일단 버터가 몸에 들어가야 된다.
음,
어.
음.
어디 나가는 걸 좋아하지 않고 귀찮아하는 되게 집순인데 빵을 먹으러는 항상 돌아다니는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고요.
음, 돌아다녀.
두 번째는 저는 어릴 때부터 지적 허영에 매료되어서 다른 걸로 사치를 부릴 수는 없기 때문에 지적 허영을 부리자라고 이제 생각하고 책으로 진짜 스트레스를 풀고요.
아, 필요해. 필요해.
와,
일 년에 못해도 한 삼, 사십 권은 읽는 것 같아요. 계속.
오.
진짜 많이 읽으시네요.
이게 되게 책으로 스트레스 푼다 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저는 <laughs> 책으로 그러니까 공부하는 책이 아니라 진짜 재밌는 책을 읽어요.
네. 아. 음, 음.
내가 읽었을 때 진짜 재밌는 책. 그래서 아, 장르는 상관없죠.
주로 어떤, 어떤 장르를 좋아하세요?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냥 흡인력 있는 책들이면 다 좋아하고 그래서 너무 머리가 아프다.
아, 상관없이. 음, 음,
저는 이제 진짜 막 재밌는 소설을 찾아서 그날 저녁에는 하루 종일 소설을 읽는 거죠.
어, 소설. 음.
그냥 그날 쭉 빠져서 읽고 인생에 고민이 된다. 그런 걸 해결할 수 있는 책.
오.
저는 근데 약간 또 그런 거예요.
필요한 순간.
뭐든지 책으로 <laughs> 배우는 스타일. 뭐 배우려고 하면 일단 그 책부터 사.
어, 좋은 생각. 음.
어, 그래서 읽어보는 스타일이고 제가 몇 권만 가져왔는데 요즘에 읽고 있는 되게 재밌는 소설책이에요.
음. 어, 이거 간략히 어떤 줄거리예요?
트러스트라는 좀 복잡해요. <laughs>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의 금융시장에서 그런 금융시장을 주무르는 어떤 사람의 이야기인데 특이한 구성이에요.
트러스트면은 약간 신탁. 음. 그러니까 금융 관련된. 음.
그리고 저는 약간 스토리가 있는 소설들을 많이 좋아하고 전 단편보다 장편을 좋아하는데 아직 읽고 있어서 마지막 결론까지는 저도 모르겠고요.
음. 음.
또 이 책은 제가 작년 정도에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네, 나는 그리고 어떤 사람일까 이런 거에 대해서 서른다섯이 넘어서 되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을 때 이런 비슷한 책들을 많이 읽었는데 이 책이 제일 예뻐서 갖고 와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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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요즘에는 이제 집에 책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감당할 수가 없어서 밤에 그리고 핸드폰으로 이북을 읽으면 눈이 너무 아파서
어, 어, 이북. 어. 아, 달라요?
네.
핸드폰으로 보는 거요? 어, 그렇구나.
달라요, 달라요. 완전 달라요.
눈이 훨씬 편하네요.
어플로.
어, 눈이 훨씬 편하네요.
음.
그리고 더 오래 볼 수 있어요.
우아하고 고상한 취미입니다. 정말 공주에 걸맞는 <laughs> 취미네.
맞아.
그리고 지금 여기 바닥에 깔려있는 책은 뭐죠?
어, 어, 그쵸. 유튜버를 위한 만화로 보는 저작권 백문백답.
아, 만화로 보는 정말 쉽고 재밌겠네요.
네. 저 이렇게 막 제가 썼고요.
누가 썼다? 네.
이영국 변호사님이라고 이 그림을 직접 그리시는 엄청 유명한 변호사님 계세요.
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 정도.
네.
아, 이거 먹나요, 이제?
아, 이제, 이제, 아주
네, 이제 마지막으로 먹으면서 끝낼까요?
아, 근데 맛있네요.
맛집이네. 음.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마음의 양식도 많이 읽으세요.
우울할 때는 치시기도 하고요. 목공도 하시고요.
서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시간들을 가지시기를 바라고.
저희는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